자, 여러분, 오늘은 매우 중요한 정보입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대이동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대변혁의 핵심에 엑스알피가 위치하고 있다는 증거가 포착되었습니다. 단순한 시장 변동이 아닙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탄생에 관여했던 거대 금융 엘리트 그룹 제이피모건이 스스로 움직이며 전통 금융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뒤엎고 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 확인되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소식은 제이피모건의 발표입니다. 제이피모건이 퍼블릭 블록체인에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는 것은 전통 금융 시스템으로는 미래를 보장할 수 없다고 스스로 판단했음을 시사하는 명확한 시그널입니다. 연준을 만든 주요 주체 중 하나인 이 거대 은행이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것은 수백 년 만에 금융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통해 부의 이동을 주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핵심입니다. 현재의 금융 시스템은 비효율적인 결제, 높은 수수료, 느린 처리 속도 등 여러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과 같은 전통 금융 엘리트들은 이 구시대적 시스템을 새로운 디지털 시스템으로 대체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들이 주도하는 금융 시스템 리셋은 부가 이동하는 경로를 근본적으로 전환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시스템 업그레이드의 핵심 축으로서 기관들의 타겟이 된 자산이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기관들의 대규모 움직임은 항상 규제 준수 이후에 시작됩니다. 이들이 이제 안전하다고 판단하는 시점은 시장구조 법안이 통과될 때입니다. 법안 통과 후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가 명확한 규칙을 설정하면 통상 십팔 개월에서 서른육 개월 안에 기관들의 스마트 머니 대량 유입이 예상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점은 기관들의 매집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매우 은밀한 방식으로 이미 시작되었다는 증거가 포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캐너리 캐피탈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데이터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솔라나 이티에프의 기록을 경신하며 오천팔백만 달러의 거래량을 달성했습니다. 이 성공의 핵심은 바로 현물 현납 방식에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로 유입된 자금의 무려 약 팔십오 퍼센트가 현물 현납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은 기관들의 XRP 매집 상황을 보여주는 매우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현물 현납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기관들이 거래소에서 현금을 주고 엑스알피를 매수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기관들이 이미 자신들의 장부에 보유하고 있던 XRP 현물 토큰을 이티에프에 직접 이전하고 그 대가로 ETF 주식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의 결과는 명확합니다. 첫째, 거래소 거래량에 미반영됩니다. 매수 행위가 거래소 거래량에 잡히지 않아 은밀한 매집이 가능합니다. 둘째, 유통 공급이 고갈됩니다. 기관이 보유한 엑스알피가 이티에프로 옮겨져 lock-up됨으로써 시장에 유통되는 엑스알피의 공급이 조용히 고갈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는 향후 가격 상승 시점에 심각한 공급 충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용한 매집에 대한 압력이 곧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초대형 기관들의 ETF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부터 운용자산 일조 육천억 달러, 한화 약 이천백육십조 원 규모의 프랭클린 템플턴 이티에프가 출시됩니다. 비트와이즈는 영 점 삼사 퍼센트의 최저 수수료 경쟁을 예고했으며 이십일 쉐어즈, 그레이스케일, 위즈덤 트리 등 주요 금융기관들이 이달 말 전에 출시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자금들이 규제 준수에 엑스알피를 흡수하기 시작하면 시장 공급은 급격히 고갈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관들이 이처럼 엑스알피에 집중하는 이유는 리플의 최종 비전에 있습니다. 리플은 십 년 이상 규제적 역풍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새로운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구축해왔습니다. 리플의 최종 목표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 결제, 모든 자산의 토큰화, 알엘유에스디와 같은 규제 준수, 스테이블 코인 등 모든 금융 서비스의 핵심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브릿지 자산을 넘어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의 최종 기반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 금융 시스템 리셋을 공식화하며 전통 금융의 한계를 인정했고, 캐너리 이티에프는 현물 현납이라는 방식으로 유통 공급의 조용한 고갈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프랭클린 템플턴을 포함한 거대 기관들의 대형 이티에프 러시가 임박하며 매집 압력이 극대화될 시점입니다. 이러한 모든 데이터는 엑스알피가 부의 대이동의 핵심 주역이 될 것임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이 결정적인 시점에 우리는 이 거대한 상승 잠재력에 동참할 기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여러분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죠. 엑스알피처럼 이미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 대장주는 그 상승률이 수백, 수천 배로 폭발하기까지 긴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십 년 전 리플이 백 원이었을 때 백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약 사천만 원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장기적으로는 훌륭하지만 단기간에 소액으로 억대 시드머니를 만들기엔 현실적으로 어렵죠. 그렇다면 목돈이 부족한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그저 지켜만 봐야 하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핵심 전략을 한번 보시죠. 이들은 안정적인 대장주를 꾸준히 모으면서도 동시에 그 생태계 속에서 폭발적 상승을 가져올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몇 달 전 소개해드린 사로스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리플 생태계 확장 소식 속에서 무려 만 삼천 퍼센트나 폭등했는데요. 백만 원이 일억 삼천만 원이 되는 놀라운 상승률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구독자님들 중 일부는 이 엄청난 수익을 직접 경험하셨죠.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난 일 년간 리플 관련 코인 사십칠 개를 추적한 결과 평균 수익률이 팔백사십칠 퍼센트였는데요. 상위 다섯 개 코인은 모두 천 퍼센트 이상 기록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죠. 리플에 중점 투자하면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소액을 이런 숨겨진 종목에 반복 투자하시다 보면 엑스알피만 보유했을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경제적 자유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월가와 실리콘밸리가 엑스알피의 고속도로 위에서 다음으로 집중하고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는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죠. 여러분, 골드만삭스가 발표한 충격적인 보고서 따르면 글로벌 금융산업은 매년 규제 준수 비용으로만 이천칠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백육십조를 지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 칠십 퍼센트는 에이아이 자동화로 절감이 가능하다는 거든요. 삼백육십조 원의 칠십 퍼센트면 이백오십조 원이잖아요. 은행들이 사람을 고용해서 하는 일들이요. 이십사 시간 거래 모니터링, 자금 세탁 방지 심사, 신용평가, 최적 결제 경로 찾기, 이 모든 것을 에이아이가 일 초 만에 오류 없이 이십사 시간 처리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제이피모건은 이미 에이아이 시스템 코인을 도입해서 연간 삼십육만 시간의 인력을 절감했습니다. 여기서 더 큰 그림을 보셔야 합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 전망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전 세계 토큰화 자산 시장이 십육조 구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경 삼천조 원에 이를 거라고 합니다. 부동산, 채권, 주식, 미술품, 모든 실물 자산이 조각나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되기 시작하는 거죠. 문제는 이겁니다. 만약 일억 개의 토큰화된 자산이 동시에 거래된다면 누가 이들의 실시간 가격을 평가하고 최적의 거래 상대방을 찾아주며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사람의 힘으론 불가능하죠. 오직 에이아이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엑스알피의 역할이 명확해지는 겁니다. XRP 레저는 초당 천오백 건을 처리해요. 비트코인보다 삼백 배 빠른 속도죠. 거래당 수수료는 영 점 영영영영 달러, 이더리움의 일만 분의 일 수준이에요. 결제 완료는 삼 초에서 오 초면 끝나고요. 에이아이가 계산한 최적 경로를 XRP 레저가 실행하는 구조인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에이아이가 일 초 만에 백 개 은행 중 가장 저렴한 환율 경로를 탐색해요. 두 번째, 에이치알피 레저를 통해 삼 초 안에 송금이 완료되죠. 기존에 이 일에서 삼 일 걸리던 업무가 고작 사 초로 단축되는 겁니다. 은행들이 수조 원을 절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에이아이, XRP, 거대한 시장 다 좋은데 정작 중요한 건 하나죠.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가. 제가 육 개월 동안 해외 정보망과 접촉하고 수천 페이지 보고서를 분석한 끝에 단 하나의 프로젝트를 찾아냈습니다. 이 코인은 XRP 레저 위에서 에이아이 금융 자동화의 연산 엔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제 경로 최적화 에이아이를 구동하고 알더블유에이 가격을 실시간 평가하며 사기 탐지 및 규제 준수를 자동화하죠. 이미 testnet에서 주요 은행들과 파일럿을 진행 중이고요. 아시아 삼 대 은행 중 하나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월 거래량 오백억 달러 규모 처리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고작 천이백억 원이에요. 같은 분야 경쟁사인 체인링크는 십삼조 원이거든요. 무려 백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아직 한국 거래소엔 미상장이라 정보 비대칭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가격은 백이십 원 부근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일 퍼센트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월가 비공개 분석에 따르면요. 일 단계 육 개월 내 메이저 거래소 상장 시 천이백 원, 십 배죠. 이 단계 일 년 내 주요 은행 정식 도입 발표 시 만 이천 원, 백 배예요. 삼 단계 이 년 내 에이아이 금융 표준으로 자리 잡을 시 십이만 원, 무려 천 배입니다. 계산해 볼까요? 십만 원만 넣어놔도 백 배일 때 천만 원, 천 배면 일억 원, 오십만 원이면 백 배일 때 오천만 원, 천 배면 오억 원, 백만 원일 경우 천 배면 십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여러분의 하루 사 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에이아이와 XRP 융합이라는 거대한 쓰나미를 타고 억대 시드머니로 불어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왜 지금이 기회일까요? 세 가지 시그널이 동시에 켜졌습니다. 첫 번째, 연준의 공식 DeFi 수용 선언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나왔죠. 두 번째, XRP 나스닥 상장이 임박했습니다. 세 번째, AI 금융 규제 가이드라인이 발표되어 에스이씨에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예정이거든요. 이 세 가지가 맞물리는 순간 기관 자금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올 겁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XRP AI 금융혁명의 진짜 정체와 월가 비공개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매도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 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절대 무리해서 큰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요. 생활비와 분리된 여유 자금으로만 투자해 보기길 바랍니다. 십만 원, 오십만 원 소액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죠. 월스트리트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가 금융을 장악하는 시대, 그 중심에 XRP 레저가 있고 그 위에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단 하나의 프로젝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